You seem to understand nowandforever. I will be your man.
Loving can hurt sometimes. We keep this love in a photograph. You can fit me inside the necklace you got when you were 16.
I need somebody help, not just anybody. I do appreciate you being round. Know that I just need you like I've never done before.
반갑습니다. 구문팝 강좌를 진행하고 있는 폴쌤입니다. 자, 오늘은 챕터 5가 동사의 시제입니다. 챕터 5의 마지막 단원, 네 번째 단원인데, 자, 부정사와 동명사의 시제에 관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동사가 형태와 성격이 변화가 돼서 전체가 변화되는 것은 아니고요. 형태의 일부, 그리고 성격이 변화되어서 명사, 형용사, 부사 등으로 사용되는 것을 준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동사에 준한다라는 얘기죠. 동사에 준한다는 얘기는 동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형태나 성격을 유지를 하고는 있지만 또 다른 기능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을 준동사라고 하는데 부정사와 동명사 등이 바로 이 준동사에 해당을 합니다. 부정사는 동사에 to를 붙여준 거잖아요. 그 다음에 동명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준 거죠. 그래서 형태가 바뀌게 되는데, 자, 이게 형태만 바뀌는 게 아니라 성격도 바뀌어서 동사 자체의 기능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문장 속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 등으로 사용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부정사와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당연히 to 다음에 동사를 써주는 게 부정사잖아요. 그 다음에 동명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준 거니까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자, 제한적이지만 시제의 개념을 갖게 됩니다. 당연히 아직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 동사의 시제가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단순 형태의 to부정사와 동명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to부정사와 동명사의 형태죠. 자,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요. 문장에 동사가 있으면 그 동사와 같은 시제인 걸 나타냅니다. 단순 형태는요. 자, 그 다음에 완료 형태가 있는데요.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have pp를 써주게 됩니다. 그러면 완료 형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명사 같은 경우에도 동사에 그냥 ing를 붙여주는 게 아니라 동사를 일단 have pp 형태로 고쳐주고요. 그 have에다가 ing를 붙이게 됩니다. 일단 to부정사나 동명사 전부 다 have pp 형태를 갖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to부정사는 have pp 앞에다가 to를 붙여준 것 뿐이고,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have pp인데 그 have를 동명사로 바꿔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완료 형태로 처리를 하게 되면요. 문장의 동사보다, 자, 중요합니다. 한 시제 더 전이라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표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부정사와 동명사, 그 다음에 그 부정사와 동명사가 단순형이냐 완료형이냐에 따라서 이 시제상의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지를 정리를 했는데요. 자, 이게 단순 형태죠? 그러면 문장의 동사와 같은 시제가 되고요. 자, 완료형은 새로운 개념이 지금 등장을 했으니까 잘 봐두셔야 되겠죠? 자, to부정사는 to 다음에 have pp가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동명사의 경우는요. 그냥 ing가 아니라 have pp에서 have에다가 ing를 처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문장의 동사보다 이전 시제를 의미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 문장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293번 RichardMarx의 Now and Forever라는 아주 사랑을 받았던 그런 노래입니다. 일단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자, 노래 앞부분하고 연결된 거를 끊다 보니까 갑자기 you가 튀어나옵니다. 들어보세요.
You seem to understand.
You seem to understand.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You seem to understand.
You 하고 나서요. Seem to understand. 자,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실게요. You 다음에 seem이라는 동사가요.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 같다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 seem이라는 동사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자, 기억이 안 나실 경우에는 이 형식을 참조를 하시면 됩니다. 자, seem은 감각동사로 선생님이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seem이라든지 look이라든지 보이다, sound, 들리다, taste, 맛이 나다, feel, 느껴지다. 자, 이런 것들은요, 감각동사로 분류를 해서 보어를 취하게 되는데, seem 같은 경우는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하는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 seem이랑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appear가 있었죠. appear. 그 다음에 happen, happen to 부정사. 그 다음에 prove란 동사도 prove to 부정사, to 부정사를 보어로 취합니다. prove랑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turn out이 있었죠. turn out도 역시 to 부정사를 보어로 취합니다. 자, 이 형식을 참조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보어 자리에 지금 to 부정사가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to 다음에 원형을 썼습니다. 그러면 단순 형태죠. 그러면 어떻다고 그랬어요? 앞에 나와 있는 동사의 시제와 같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잖아요. 당신은 현재 뭐 하는 것 같아요? 현재 이해하는 것 같아요 정도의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이 동사 seem 같은 경우는요. 오른쪽을 보시면은 자, it seems that 이런 형태로 문장이 잘 쓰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t seems that 그러면 that 이하처럼 보인다 정도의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는 지금 앞쪽에는 주어가 you죠. 그런데 이 자리에 it을 집어넣고요. It seems that으로 처리를 했잖아요. 자, 이 주어를 that절의 주어로 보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남은 부분이 to understand 밖에 없죠. 그래서 이 understand를 you 뒤에 이어져야 되는데 시제를 어떤 시제를 적용을 해서 연결을 해줄 것이냐. 아까 주절의 동사 시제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단순형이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 그냥 현재 시제를 써주게 되면 자, you seem to understand나 it seems that you understand나 같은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는 이유는요. 이 seem이라는 동사가 주로 문장에서 it seems that 이런 형태로도 잘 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 전환하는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훈련을 좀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반대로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it seems that you understand죠? 자, 이 문장을 that절의 주어인 you를 문장 전체의 주어로 써서 문장을 바꿔보는 연습을 또 반대로 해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that절의 주어인 you를 문장 전체의 주어로 가져가게 됩니다. it은 자연적으로 없어지게 되죠. 그러면 여기 지금 seems인데 it이 있을 때는 이게 3인칭 단수기 때문에 s를 붙여줬지만 that절의 주어인 you를 문장 전체의 주어로 가져오게 되면 더 이상 you는 2인칭이니까 s를 붙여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you seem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that절의 주어가 빠져나가 버리고 동사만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이 that이라는 것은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는 뒤쪽에 주어 동사를 갖춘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빠져나가 버려서 더 이상 문장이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접속사 that을 쓸 이유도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you seem 다음에 자, 이 that을 없애고요. 남은 게 지금 understand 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 understand를 you seem 다음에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you seem 다음에 understand를 바로 쓰지는 않습니다. 영어에서는 동사 두 개를 연달아 쓰지 않거든요. 동사 간에 서로 충돌이 일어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자, seem이라는 동사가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you seem 다음에 아, to understand로 연결을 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왼쪽 문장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문장을 자유자재로 바꿔서 쓸 수 있게 여러분들이 좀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좀 다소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단원에서 다루고 있는 핵심은 자, 이 동사 뒤에 단순 형태의 to부정사가 연결이 되면 앞에 나와 있는 동사의 시제와 같은 시제를 의미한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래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You seem to understand.
You 하고 나서요. Seem to understand. 자, 293번과 비슷하지만 자, 동사의 시제와 준동사의 형태를 변화를 시켜서 문장을 쭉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준동사의 단순 형태와 완료 형태의 시제 개념을 이해를 하시는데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94번을 보실게요. 이번에는요, you seem 다음에 to understand가 아니고요. have pp를 썼죠. To have understood. 자, 그러면 완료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의미가 어떻게 변하냐면요. 이해하는 것 같다가 아니겠죠. 이번에는 하나 더 이전 시제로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해한 것 같다의 의미로 해석을 해주십니다. 자, 과거에 이해한 것처럼 지금 보인다는 얘기죠. 차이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seem이라는 동사 it seems that의 형태로 잘 쓰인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문장 전환을 해보시면요. 일단 it seems that을 쓰고 나서요. 문장 전체의 주어인 you를 that절의 주어로 가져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남은 게 지금 to have understood가 남았죠. 그러면 동사의 시제보다 하나 더 전이라는 의미니까 자, 이 understand라는 동사를 you 뒤에 연결을 시켜줄 때 understood로 연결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가볼게요. 자, it seems that 문장인데 that절의 주어를 문장 전체의 주어로 해서 바꾸는 걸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you가 이 자리에 나옵니다. it은 당연히 탈락이 되고요. 그 다음에 seems가 아니라 seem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hat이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뒤에는요, 주어 동사를 갖춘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you가 빠져나가면서 문장이 불완전하게 됐죠. 그러면 that을 써줄 이유도 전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남은 게 understood가 남았는데, 자, 그러면 you seem 하고 나서 understood를 seem 뒤에 어떻게 연결을 해줄 것이냐. 자, 과거 시제고 seem은 현재죠. 그러니까 to understand가 아니라 to 다음에 have pp를 써줘서 연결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You seem to have understood. 이렇게요. 자, 295번으로 갑니다. 자, 이번에는 seemed가 과거 시제가 나왔네요. 그리고 뒤쪽이 보니까 단순 형태의 to부정사로 연결이 됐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이 seemed는 과거니까 뭐뭐 하는 것 같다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것 같았다가 되는 거죠. 과거 시제니까. 그리고 단순 형태니까 이것도 시제로 따지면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과거 시제가 되겠죠. 그래서 과거에 이해하는 것처럼 보였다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자, 오른쪽에 지금 문장이 나와 있긴 하지만 자, 여러분들 이걸 가리고 나서 문장 전환을 하는 것을 시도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도 오른쪽 문장만을 보고 왼쪽처럼 문장을 전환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296번이요. 이번에는 동사 seemed가 과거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니까 to understand가 아니라 to have understood 완료 형태의 부정사가 나왔네요. 그러면 you seemed는 당신은 뭐뭐 같았다죠. 과거에 뭐뭐 같았다. 그런데 이쪽에 지금 완료 형태의 to 부정사가 연결이 됐으니까 과거에 이해하는 것 같았다가 아니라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이해했던 것 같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보다 더 이전을 had pp로 나타냈죠. 대과거라고 하죠. 그래서 이 seemed that으로 연결을 해주실 때 동사를 써줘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had pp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장 전환하는 거 전부 다 꼭 해보세요. 오른쪽 가리고 직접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만 보고 왼쪽을 가리고 직접 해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 297번 Edsheeran의 photograph 들어보시죠.
Loving can hurt sometimes.
어렵지 않죠? Loving can hurt sometimes 그랬습니다. 주어가 지금 loving이라는 동명사를 썼죠? 그러면 사랑하는 것은이죠. Can hurt, 상처를 줄 수 있다. 때때로 이 말이잖아요. 지금 이 동명사 loving은 뒤쪽에 동사 시제를 보시면 현재 시제 정도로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ving이 가지고 있는 시제상의 의미도 현재로 받아들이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Loving can hurt sometimes. 사랑하는 것은 가끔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Loving can hurt sometimes.
Loving can hurt sometimes.
We keep this love in a photograph. Oh, you can fit me inside the necklace you got when you were 16.
298번 The Beatles의 Help라는 노래의 가사입니다. 조금 빠른데 들어보시죠. And I do appreciate. 그 다음에요. You being around. 그랬습니다. 다시요. And I do appreciate you being around. And I do appreciate you being around. 자, 298번 보시면요. I do appreciate 그러면 appreciate는 감사하게 생각하다 정도의 의미죠. do는 동사를 강조할 때 보통 동사 앞에 써줍니다. 그래서 정말 정도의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 appreciate 다음에 지금 you가 없다고 일단 생각을 하시고요. Being around 그러면 주변에 있는 것을 말하죠.
자, 주변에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being around가 지금 동명사입니다. appreciate의 목적어로 쓰였거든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게 대체 누가 주변에 있는지, 이 행위를 누가 하는지를요, 바로 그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 형태로 써줍니다. 자, 이게 동명사일 경우입니다. 이 행위를 누가 하는지, 행위의 주체를 바로 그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써줍니다. 여기서 you를 썼다는 얘기는 목적격을 썼다는 얘기죠. 그래서 당신이 주변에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you는 여기 의주라고 지금 써드렸는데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소유격이나 목적격입니다. 자, 이 앞쪽에 챕터 2에서 주어를 다룬 파트를 보시면 의미상의 주어 단원이 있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시면 그 단원을 좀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ppreciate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인데 무엇을 목적어 자리에 지금 being around 동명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니까 주변에 있는 것이죠. 주변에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행위의 주체, 누가 주변에 있는지를 바로 앞에다가 동명사일 경우에요. 바로 앞에다가 소유격이나 목적격 형태로 써주게 되면은 당신이 주변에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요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do appreciate가 시제가 현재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동명사도 지금 단순 형태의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명사가 가지고 있는 시제상의 의미는 바로 현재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신이 현재 내 주변에 있는 것을 나는 현재 감사하게 생각해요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do가 강조의 의미로 쓰이면 do를 강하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I do appreciate you being around. 자, 노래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And I do appreciate you being around. 다시요. I do appreciate you being around. 자, 강의나 교재와 관련해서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요, 여기 지금 카페 주소 있죠? 자, 이 카페 주소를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카페 초기 화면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기 구문팝 교재 강의와 관련된 내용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가 여기에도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강의에 대한 교재에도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단원이 끝나게 되면은 단원별 퀴즈를 여기다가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강의나 교재에 관한 질문이 있으시면은 여기다가 올려주시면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그래도 가끔씩은 생각이 나면 그와차 소리치며 나를 기억해.